안녕하십니까, 강아지사랑입니다. 이제 제가 전화 상담도 많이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방문 상담도 많이 해봤는데, 이 강아지를 생명으로 생각을 하지를 않고 그냥 장난감으로 생각을 하신 분들이 종종 있어서 그래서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. 강아지는 생명입니다. 장난감이 아니고, 강아지에 대한 지식이나 조금이라도 상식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내 아이가, 내 자녀가 강아지를 갖고 싶어 한다, 그래서 이제 분양을 받아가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강아지도 이 사람 신생아하고 똑같아요. 근데 그런 생각은 하지 않고 그냥 강아지는 강아지일 뿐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, 이 강아지도 데리고 가서 이제 적응도 시켜야 되고 해야 되는데, 그냥 가지고 가자마자 우유 주고, 사람 먹는 우유죠. 우유 주고 밥 주고 빵 주고 초콜릿 주고 그러면 당연히 강아지한테 문제가 생기죠. 그렇게 하다 보면은 잘못하면 하늘나라로 갈 수도 있고요. 병원비가 너무너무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강아지를 분양을 받고 싶은데 지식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게 아무것도 없으시면 조금이라도 공부를 해보시고, 그 다음에 한번 생각할 거 100번, 200번, 1000번 신중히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그런 다음에 분양을 알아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